안녕하십니까, 우리 중등부 우리 친구들. 어, 여러분들 정시 출석의 공약 이행을 위해서 제가 어, 강원도의 어, 아름다운 음, 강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공약의 약속대로 제가 이 강에서 물구나무를 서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물론 얼마나 오래 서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물구나무를 설 수 있느냐, 그걸 오늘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리는 것으로 이 공약 영상 아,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구나무 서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참 좋고 좀 보기도 좋네요. 나중에 수련회 와도 좋을 것 같은데 아, 서겠습니다. 자, 자, 흡! 다시 다시 다시. 참, 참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. 자, 공약 이행합니다. 시원하죠? 자, 갑니다. 자, 이게 돼, 안 돼, 이게 근데 이게. 하나, 둘, 네. <laughs> 자, 갑니다.
너무 좋아.
돼, 이게 돼, 안 돼, 이게. 되는 거야, 안 되는 거야? <laughs> 자, 서도록 하겠습니다. 될 것 같아. 음. 자, <laughs> 자, 갑니다. 다시, 다시. 다시.
어떡해.
될 것 같아. 뭐 하는 짓인지 몰라.
중등부하기 어렵다.
내 중등부를 정말 사랑하는 것 같아. 자, 갑니다. 여기서부터 찍어, 여기서부터. 자, 아, 배가 나올 것 같은데. 자, 갑니다.